조티가조티. 아, 너무 꿀맛 같은 낮잠을 자고
진짜 해운대랑은 다른 느낌인데?
잠이 잠이 깨지 않아서 어, 어, 힘드네.
토니스 레스토랑.
여기 여기는 마이오리 뭐라는 거야? 해운대랑 비슷한 느낌입니다. 집 앞에서 볼 수 있는 해변의 모습이고요. 와, 저 경치 진짜 죽여버리네.
와, 엄마. 이 경치 봐.
마, 마이오리 해변을 걷고 있고요. 날씨는 아주 시원합니다. 이렇게 해변을 따라서 이렇게 해수욕을 할 수 있게 아주 잘 되어 있는 게, 아, 정말 여기가 인기 관광지구나 하는 걸 볼 수 있게 그런 풍경들이고요. 좋네요.
이거 여기서 마셔. 빵 조심인데?
메뉴 설명 좀 부탁드려요.
아, 버섯 피자랑 그리고 메론과 하몽이 같이 있는 메뉴 하나 시켜봤는데요.
계속 줘요. 안 받을 수도 있죠. 근데 그래서 이제 그만 먹고 나한테 네, 좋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네. 그래서 먹어보라.
일단 이렇게
우리나라 맥주하고 어떻게 달라?
어 그냥 부드럽 부드럽고 똑같아요, 사실.
좀 연한 맛이야.
근데 이탈리아 와서 맥주 계속 먹은 종류별로 다르게 먹었는데, 근데 막 뭐 특별한 맛이 있다 이런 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
이거 한번 먹어봤어?
얘네가 이제 뭐 맥주를 즐겨 먹지 않기 때문에
맞아.
그냥
우리네. 우리나라
뭐 특별한 게 전혀 없어.
모스카토는 달랐어.
그건 달라 보다.
어, 근데 이거 뒷맛이 더 세다. 쌉쌀한 맛이.
아, 모스카토는 여기가 이제 종주국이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어.
하다야 너도 한번 먹어. 뒷맛 맛을 아니, 아는 맛일 것 같아. 아는 맛일 것 같아.
또 아는 맛이야.
그러니까 뒷맛이 조금 더 세다. 얘 맛.
오. 피자 이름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머쉬룸이 들어간.
외국 가면은 맥주는 하이니켄이야. <laughs>
뭐?
근데 이거 찍고 누가 편집해?
언젠가.
근데 이거 대박인 거 찍고 바로 핸드폰으로 바로 보지.
음.
그리고 거기서 얼굴이랑 보정 다 돼.
아, 그래? 사실 여기서 편집도 할 수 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.
좀 더. 그치? 갸름하게, 눈 크게 뭐 다 돼. 진짜? 아유. 이게 얼마짜리인데 엄마?
연아야, 너 그 뭐야
이거 얼마 줬어?
이제 아, 중국 거구나.
서울에 가면 너 서울에 가면 눈 그거 보러 갈 거야?
Only beer.
뭔가 인형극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인형극을 보고 볼 수 있는 이런 장소들이 또 있네요.
저 혈관이 엄청 좋으신 여자분을 발견했는데 십사 게이지 찌를 수 있을 것 같아.
젤라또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제 좀 젤라또를 좀 구걸하고 있는데, 아, 우리 은하가 또 젤라또 젤라또 안 사주네요. 아, 젤라또 안 사줘도 되는데.
뭐야?
예?
나 저 이름 까먹었다.
이름이 뭐야?
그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렇게 얇은 밀가루 전병 같은 데 넣어가지고 주는 거 봐.
터키 아이스크림?
아닌데. 저 뭐지 언니? 크레페? 크레페 아닌가?
아,
이게 어디 보는 거야?
얘가 뭐가 잡더라고 사람을.
아, 또 네 달 만에 만난 내 색시. 같이 이렇게 이태리 남부 해변 구경이가 너무 좋네요. 신혼여행 온 건가?
그러게.
반가워요. 조티가조티.